지금 보시는 모델은 레인지로버 SV 세레니티 모델이고 가장 많이 찾으시는 모델이기도 하거든요. 요 SV 모델 같은 경우에는 그릴이랑 범퍼 부분이 전부 세로로 돼 있어요. 아니, 가로로 돼 있어요. 이제 일반 모델 보시면은 이제 이거는 P530 오토바이오그래피인데 그릴이랑 범퍼가 촘촘히 일렬로 안 돼 있죠. 가로로. 네, 보시면은 요거는 이제 그릴이랑 범퍼랑 전부 가로로 돼 있고 이제 레터링도 일반 레터링이랑 좀 틀립니다. 보시면 휠 모양도 좀 틀리고요. 이렇게 도어에는 SV 로고가 적용이 되고 이 우드 마감 자체가 때깔도 틀리고요. 이런 기어 노브라든가 뭐 다이얼 이런 부분들이 전부 또 흰색으로 또 마감이 돼 있고 시트 디자인도 일반 오토바이랑 틀리게 이제 때깔이 틀리죠. 그리고 뒷좌석에도 이렇게 스크린도 들어가고 뒤엔 다 들어가는 거긴 하지만 외장 컬러는 이제 선셋 골드, 이제 골드가 두 가지가 나오는데 바투미 골드랑 선셋 골드 이렇게 딱 두 가지가 있거든요. 요거는 이제 선셋 골드로 되게 또 이쁜 컬러입니다. 뭐 좀 골드라고 해서 좀 꺼려 하실 수가 있는데 보시면은 되게 또 고급스럽고 이 골드가 또 시그니처 컬러라고 할 수 있거든요. 레인지로버는 보시면 또 굉장히 또 만족도가 높습니다. 이 모델도 뭐 계약이 됐다가 바로 또 출고해드릴 수 있도록 이제 또 앞에 계셨던 분이 또 해약을 하셨기 때문에 바로 출고해드릴 수 있으니까요. 이 모델 구매 원하시는 분들은 바로 출고 가능하니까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. 레인지로버 P530가 거의 최고 등급 모델이기 때문에 뭐 말할 필요가 없이 그냥 구매하셔도 되는 모델이죠. 이거 바로 드릴 테니까 연락 주십시오.